만 원씩?
예.
요거는 오만 원 이상만 잡은 건데 이제 이건 한 일주일에 한 번.
이만 원 이상 네. 벌써 그런가? 예, 말려서 저만하니까 사 삼지.
예. 음, 이게 국산이지?
그럼요, 요 앞에서 나는 건 맛있어요.
음, 제주 갈치보다 맛있대네.
제주갈치보다 더 맛있어요.
민어. 이건 민어, 이건 얼마예요?
요거는 한 마리에 만 원이야.
한 마리에. 안녕하세요. 별난농사 이야기입니다. 아, 오늘은 제가 이제 며칠 전에 친구들과 일박 이일 대천 여행을 하고 이제 혼자 남아서 여기 눈 오는 바닷가 좀 거닐고 요 대천항 수산시장에 좀 들려서 건어물 좀 사고 그러려고 이제 혼자, 친구들은 가고 저 혼자 남아서 이렇게 눈 오는 바닷가 낭만을 즐기고 지금 이제 대천항으로 이제 가보겠습니다.
아, 진짜.
눈 오는 바닷가 너무 멋있죠?
눈 오는 천이죠.
여기 이제 대, 여기 대천항 수산시장에 와봤습니다. 어, 이제 이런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는 좀 뒤쪽이라 이렇게 사람이 많지 않아요. 오, 이게 대게예요? 응? 킬로에? 오, 야. 이런 건 어떻게 해요? 응. 구만 오천 원, 구만 원. 저거는 방어죠? 선정해주고. <laughs> 음. 안하고는 어떻게 해요? 키로에?
삼만 오천 원이요.
키로에? 썩 다 해주고. 이건 쭈꾸미인가? 아니, 해삼. 이거, 이거 저기, 요거는 지금 낙지죠? 네. 아, 국산? 아니, 아니지? 네. 와, 이쪽에 와서 구경 한번 하고. 일단, 어머, 이건 쭈꾸미네?
어. 처음에 언니 떼놓고 샤브샤브.
응?
처음에 떼놓고 샤브샤브 먹으면 맛있지.
오, 쭈꾸미는 키로에 어떻게 해요?
삼만 오천 원, 채소비 삼만 오천 원.
음. 게장은 맛있겠는데. 아, 맛있겠고.
샤브샤브 해서 먹으면 맛있어.
이거, 이거는 무거워서 못 들고 가겠다. 안 건조.
어, 네네네.
음. 요거는 가재미 아니야?
가자미요. 이런 거는
음.
닭배, 줄배.
이렇게 다 돼 있구나.
네.
그러면 요거 이제 온라인으로 파는 거는 그렇지.
네네.
이렇게 포장해서 나가고.
온라인에서 쿠팡에서 저희는 나가는 거라 이렇게 판매해야 되고, 어, 어, 말씀.
응, 아니, 응. 죄송해요. 아이고, 엄청나게 많구나. 진짜 많구나.
이거 내가 이렇게 뭐 우리 손자 주려고 이거 내가 저건 칠만 오천 원씩이요.
요게 얼마짜리예요? 자, 음, 싱싱. 이건 뭐야? 물메기네. 물메기가 살아있네. 대박. 이렇게 있어. 먼저 세워서. 아, 요게 아기포?
이건 아기포도.
음. 이거 건갈치는 어떻게 해요? 이건 어떻게 해?
잠깐만 요거 입력해드리고요.
음. 음.
이만 오천 원, 요거는 열 마리 삼만 원.
이건 열 마리에 삼만 원?
네.
이건 좀 커서 그런가?
예, 커서 그래요.
음.
말려서 저만하니까 사 삼지.
음, 이게 국산이지?
아유, 그럼요. 요 앞에서 나는 거 맛있어요.
음.
제주갈치보다 더 맛있어요.
제주 갈치보다 맛있대네. 민어. 이건 민어, 이거는 얼마예요?
요거는 한 마리에 만 원이야.
한 마리에 만 원씩?
예.
요거는 우럭인가?
요거는 열기.
열기?
요거는 예, 한 마리 만 원 되고 세 마리 이만 오천 원. 요거는 우럭.
우럭.
요거는 한 마리 만 오천 원짜리. 만 원짜리.
이거는?
요거는 세 마리 이만 오천 원.
음, 인심도 좋으시네. 어, 어우, 음, 음.
이거 뭐야?
같이 오신 거죠?
음.
이게 우럭 그런 거 아니야? 우럭인가 이게 뭐야?
열기래요.
열기?
음.
음.
근데, 그러게, 여기는, 어머, 인심도 좋으셔.
애기들, 애기들 다 주고.
엄청 한 컵씩 이렇게 주셔, 그래?
아유, 그냥 가면 뭐 먹는 거 같고 뭐.
음.
<laughs>
어, 그 봐. 잠깐, 잠깐. 이거는?
여기는 좀 그런 게 잘 돼 있어요. 이거는 이면수.
저거는 뭐예요?
요거는 성대, 요거는 안에서 꺼내드려요. 말라서 자주 안 사는 생선들이라서.
이거 이면수예요?
그거 저거예요. 놀래미.
음?
그거는 우럭.
이면수는 없어요?
이면수 있어요.
민어가 맛있나?
민어가 맛있죠.
근데,
얘는 비린맛도 안 나고 쪄 먹어도 맛있고 구워 먹어도
이건 얼마예요?
근데 우럭보다 싸네?
맛있어요. 우럭이 제일 비싸요.
그래?
우럭이. 우럭이 원래부터 제일 비싸요.
내가, 내가
얘도 가격이 따로 올랐는데 안 올린 거예요. 생선이 안 나와요, 바다에서.
여름에 안면도에 가서 이걸 사왔어.
예. 예.
사왔는데 집에 가니까 냄새도 나고 냉동을 줬는데도 우럭이 아니야.
냄새나요?
근데 내가 우리가 맨날 이거 우럭을 사 먹는 사람인데 벌써 우럭은 이게.
예.
근데 이거 열기 비슷한 것 같기도 한데.
얘는 열기예요. 얘가 우럭이고.
근데 얘는 저기 꾸석꾸석해요? 뛰면?
안 그래요.
근데 이건
얘는 열, 얘, 얘는 열기래도 우럭만큼 맛있어요.
응. 딱 졸여놨는데,
수입산이 수입.
그치, 수입산 도미 같아.
찐, 찐따로라고 해요. 찐따로라고.
음, 그래가지고 내가 내가 이거 우럭, 우럭이니까 맛있다고 사라 그래서 몇 명을 사놨는데 집에 가서 먹으니까 아니야.
열기.
응.
전화를 해가지고 회수해라 그랬더니 먹은 거만큼은 빼고 보내면은 나중에 주겠대.
이만 오천 원 세 마리.
근데 내가 하나도 먹,
우리는, 우리는 문제 있다 그러면 딱 반품시켜드려.
아니, 졸였는데 먹을 수가 없는데 버려, 하나도 못 먹고 버렸는데 내가 돈이나 저거 오만 원어치 샀는데 그거 내가 막, 막 뭐라 그랬지. 이게,
아, 그거는 한 마리 만 오천 원짜리요.
이게 우럭이야.
만 원짜리도 있어요. 요거보다 조금 작은 거는.
이게 웬일이야? 내가 좀 살라고 하니까 이렇게 손님이 많이 오시네. 응?
열기. 예, 요것도 뭐 팔고 거나.
요거 하나 하고 저기 우럭을 할까 이거를 할까.
예.
좀 더 맛있을까?
요거 드셔보세요. 맛있어요.
응?
가자미 일공팔공.
일공팔공. 어, 그러면 상품권 이만 원짜리 준다고?
예.
음, 그럼 그대로 잘 넣으신 거지?
온누리 상품권.
언니, 그거 왜 또 잘라줘? 또.
여기 아니야.
음,
예, 언니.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항상
이거는, 이거는 저거.
상가자미.
이건 어떻게?
어떤 게? 한 마리 만 원이요.
요건 열기라고요?
예, 요것도 맛있어요.
그럼 내가 일공팔공. 예. 나 이거 오만 원 이상만 사면 주는 건데 이제 한 번에만 한해서 일주일에 한 번. 예. 음. 광어가 난리네 아주. 광어가. 어, 야, 이거는, 이건 저거네.
아, 킹크랩.
킹크랩.
네.
어.
꽃게 있고요.
음, 꽃게랑, 음, 쭈꾸미는 어떻게 해요?
새우 있고 쭈꾸미 이런 거예요. 키로에 오늘 좀 내려서 삼만 오천 원이에요.
근데 이거 어차피 집에 가면 돌아가실 건데.
응. 뭐 묻어요.
응? 아, 짤짤한 게 연해요?
네, 한 입씩 쏙쏙 드시지.
지금 요새, 요새 쭈꾸미도 맛있나?
어, 지금부터 이제 봄까지 나는데 지금 게 맛있어요.
응. 어, 그래요? 쭈꾸미. 하나 더 쓰자.
언니, 저를 좀 한번 봐주시겠더라.
아, 저기에 저렇게 나오는구나.
네. 이만 원.
저게 이만 원어치.
네, 이만 원 주세요.
음.
관광차 오셨나요?
아니요. 저는 그냥 왔어요. 세상에. 어. 대천항 수산시장 일 층에서는 먹고 이 층에서는 해 뜬 거 가져가서 먹는 곳입니다. 석굴을 잠깐 한번 빼서 보셔봐.
네.
이렇게 해서 이게 지금 석굴에서 요거 까놓은 거라고?
네, 네.
요거 만 원?
네.
음, 아, 그렇다. 이거는 이만 오천 원. 아, 싸다.